그날 밤 병실에 하이바라가 코난에게 총을 겨누며 나타납니다. 당황하는 코난, 하이바라는 자신의 몸에 아직 악당의 피가 흐르는 것 같다며 말을 하는데 저번 하이드시티 호텔 사건에서 자신의 정체가 탄로났다 하죠. 그때 검은 조직의 일원인 피스코의 제3의 인물이 한 명 더 있었다고 합니다. 그들은 결국 하이바라가 있는 곳을 찾아내온 거죠. 여기서 잠깐 하이드시티 호텔 사건을 모르시거나 보고 싶은 분들은 상단을 클릭해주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여튼 바로 죽일 줄 알았던 조직은 하이바라에게 다시 한번 조직으로 들어와 연구에 집중하면 살려주겠다 제안했고 조직의 존재를 알고 있는 코난을 포함한 모두를 죽이라 명령했다 합니다. 자신을 구해준 아가사 박사님도 인질로 잡혀있기 때문에 자신은 선택권이 없다 말하고 방아쇠를 당기는데, 이상 명탐정 코난 마지막 회였으면 했으나 아쉽게도 그 총은 장난감 총이었고 하이바라의 댕꿀잼 몰카였죠. 하지만 만약에 박사님이 인질로 잡혔고 이와 같은 상황이 일어난다면 지금과 같은 행동을 했을 거라 말하는 하이바라. 그리고 말합니다. 감정에 휩쓸려서 란에게 조직에 관한 얘기를 하게 되면 너의 정체가 들켰을 경우 조직의 제거 대상 중 한 명이 될 뿐이라 말이죠. 그렇게 말하곤 세 가지의 선택안을 제시하는데, 첫째, 란에게 아무것도 말하지 않고 냉정하게 외면하는 것. 둘째, 조직에 들킬 위험을 무릅쓰고 란에게 모든 것을 말하는 것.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선택안을 들려주는데, 다음날 고등학교 축제가 열리게 되고 란이 주인공으로 나오는 연극이 곧 시작되기 전 매우 많은 인파가 몰려 긴장하고 있는 란. 이때 란의 공연을 보기 위해 아직 몸이 회복되지 않은 코난이 찾아옵니다. 란은 걱정하며 코난을 챙기는데 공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 준비를 하러 가고 그렇게 연극은 시작되죠. 극중 공주가 자기 딸이라고 자랑하는 모리.
공주님 너무 예뻐요. <laughs> 제 딸아이거든요.
옆에 앉은 카즈하가 불쌍하다 느껴지려는 순간 극중 공주를 습격하는 병사들을 보고 죽여버리라고 소리를 지르는 걸 보며 똑같은 녀석들임을 깨닫습니다. 여튼 그렇게 공주가 위기에 빠지는데 검은 깃털과 함께 가면을 쓴 검은 기사가 나타나 모두를 물리치죠. 란은 다음 대사를 치는데 가면 속 남자는 대본에 없는 허그를 시전합니다. 당황하는 란. 하지만 연출팀은 계속 이어가라는 사인을 주고 연극의 하이라이트인 키스신을 하려 하는데 모리는 난리가 나고 관객들의 이목도 집중되는 그때 관객석에서 심상치 않은 비명소리가 들려오죠. 비명소리가 들린 곳에선 쏟아진 얼음컵과 함께 쓰러진 한 남자가 발견됩니다. 그렇게 연극이 중단되고 경찰이 와 사건을 조사하게 되는데 연극을 보다가 갑자기 괴로운 신음소리를 내며 쓰러졌다 진술하는 친구들. 란도 현장에 와 쓰러진 시간에 대해 말해주는데 경찰은 란의 학교 축제인 것을 깨닫고 혹시 모리도 와있냐는 말에 자신을 찾았냐며 아무렇지도 않게 등장하는 모리. 반장님은 그런 모리를 보고 저 녀석은 분명 사신일지도 모른다 생각하는데 늘 말하지만 진짜 사신은 따로 있죠.
여튼 간식반에게 사인이 뭐냐고 묻는데 갑자기 모자를 푹 눌러 쓴 남자 한 명이 나타나 사인을 말해줍니다.
아마 이 형은 청산가리를 먹고 이렇게 됐을 거예요.
현장을 가까이에서 보지도 않고 자신의 추리를 이어가는 남자. 네 놈은 누구냐고 묻는 경찰에게 그새 나를 잊어버렸냐 섭섭하다며 모자를 벗고 자신을 신이치라 소개하는데 분위기가 굉장히 싸해지죠.
저 도일이에요.
심지어 카즈하가 나타나 하토리한테 너 대체 여기서 뭐하고 있냐 묻습니다. 그렇습니다. 병원에서 코난의 고민을 들은 하토리가 자신이 신이치로 분장을 해 코난과 함께 모습을 보이면 란이 오해를 풀 거라 생각하고 이 같은 짓을 한 거죠. 하지만 속이기엔 너무나도 허접했고 쉽게 들통이 나버립니다. 반장님한테 심한 말도 듣죠.
바보짓 하는 건 유탐정만으로도 충분하네.
저건 정말 심한데. 이런 상황에서도 정신을 못 차리고 카즈야만 없었으면 성공했을 거라고 믿는 하토리. 여튼 수사는 계속 진행되고 경찰은 이 4명에게 무슨 관계냐 묻는데 그들은 이 고등학교 연극부 출신이며 우연히 지금도 같은 직장을 다니고 있어 모교 축제 땐 늘 넷이서 구경을 온다 말합니다. 그리곤 음료수를 본인들이 직접 산 거냐 묻는데 한 명이 대표로 매점에서 음료수를 샀다 진술하죠. 음료수 4잔을 사서 자리에 앉아있는 친구들에게 가져갔고 친구 한 명에게 이를 건네주고 본인은 화장실에 갔다 합니다. 경찰은 건네받은 친구에게 음료수를 직접 나눠줬냐 묻는데 그건 또 그렇지 않다 하죠. 음료수를 받은 건 맞지만 나눠준 건 또 다른 친구라 합니다. 결국 피해자에게 준 음료는 친구를 건너 건너 건너서 전달된 거죠. 경찰은 음료 4잔을 혼자 들기에 벅찼을 텐데 굳이 혼자 간 친구를 의심합니다. 친구들은 자리를 맡기 위해 보낸 거고 죽은 피해자가 음료 드는 걸 도와준다고 왔었는데 갑자기 뭔가를 보더니 사색이 되어 자리로 돌아갔다 말하죠. 이때 음료를 팔던 학생이 그건 자신 때문일 거라 말하며 나타나는데 이 학생은 친구들이 일하는 병원의 원장 선생님의 딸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즉 이 일행의 음료수를 따라준 장본인인 거죠. 하토리는 이를 보고 이 사건의 용의자들은 전부 모인 것 같다 말하는데 음료를 사다 준 친구는 자신은 죽은 친구와 같은 아이스커피를 마셨기 때문에 난 범인이 아니지 않냐며 화를 냅니다. 이유는 독이 든 아이스커피를 자신도 먹을 뻔했다는 거죠. 음료를 자신이 나눠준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말엔 설득력이 있습니다. 경찰은 두 잔 모두 독을 넣고 넌 안 마신 거 아니냐 묻지만 그녀가 음료수를 다 마신 게 확인되죠. 그리고 남은 두 친구도 음료수를 건네받았고 나눠만 줬기 때문에 독을 넣을 시간적 여유가 없었다 말하는데 이에 모리는 뚜껑을 열어서 내용물을 확인할 때 독을 넣은 거 아니냐 묻지만 뚜껑 위에 어떤 음료인지 표시가 되어 있었고 특히 아이스커피는 시럽과 크림이 올려져 있었기 때문에 구별하기 더 쉬웠다 말합니다. 그리고 만약 시럽과 크림에 독을 넣어놨다면 마시자마자 죽었어야 하죠. 청산가리는 효과가 빠르게 나타나는 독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피해자는 음료수를 거의 다 마신 뒤에 괴로워하며 사망했죠. 텀이 있었다는 겁니다. 하토리는 말합니다. 범인이 어떤 속임수를 써서 피해자에게 독을 마시게 했는진 모르지만 이 4명의 용의자 중 진범이 있다는 건 확실하다 말이죠. 그리고 그 시각 검은 가면의 사나이는 어째서인지 음료수를 파는 매점에서 시럽을 들고 시 눕고 있습니다.
하토리는 4명의 용의자 중 1명이 범인일 거라 말하는데 다카키 형사가 피해자 주머니에 뜯지 않은 커피 크림과 시럽을 발견합니다. 그런데 친구들은 피해자는 늘 크림과 시럽을 넣어 먹었다 진술하죠. 그럼 왜 넣지 않았을까 고민하는 그때 매점에서 음료수를 준 학생이 그건 콜라여서일 거라 말합니다. 응? 갑자기 웬 콜라? 당황하는 경찰과 일행들에게 그 이유를 설명해 주는데 자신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피해자와 바로 결혼을 할 예정이었는데 약혼날을 얼마 남기지 않고 마음이 바뀌어 취소했다 합니다. 피해자에게 그 이유를 설명해주고 싶어서 병원에 몇 번이나 찾아갔지만 피해자는 그녀를 만나주지 않았고 그를 만나 얘기하기 위해 주문한 커피가 아닌 콜라로 바꿔줬다 하죠. 자신이 시킨 음료수가 아닌 걸 알고 매점에 바꾸러 오면 그와 만나게 될 줄 알았다는 겁니다. 그 말을 들은 또 다른 친구도 어쩐지 자신의 음료도 콜라가 담겨 있었고 못 모르고 커피 시럽과 크림을 넣을 뻔했다 말하고 주머니에서 시럽과 크림을 꺼내 보여주죠. 콜라에 커피 시럽과 크림이라 신선한데? 이 말을 들은 모리는 한 가지 가설을 세우는데 피해자는 10살이나 어린 여자에게 차이고 충격을 받아 자살하기로 마음을 먹었고 그 여자가 이곳에 있다는 것을 알고 그녀 앞에서 독을 먹고 자살했다는 겁니다. 잘만 하면 자신을 찬 그녀를 범인으로 모는 복수 계획을 세웠다는 거죠. 그 말을 들은 친구는 피해자가 오기 전 평소와 좀 태도가 달랐고 내리기 전 자동차 서랍을 만지작거렸다고 증언합니다. 경찰은 친구들의 말을 듣고 자동차를 수색하기 위해 이동하고 한편 하토리는 코난에게 다가가 독을 넣은 범인을 알았지만 트릭을 모르겠다며 말을 거는데 네 놈이 올린 이 손이 매우 불쾌하구나 라는 표정을 지으며 손을 치우고 사건에 관심이 없는 듯 자리를 벗어납니다. 여튼 자동차를 조사하고 돌아온 경찰은 자동차 서랍에서 청산가리를 발견합니다. 마침 간식반에서 전화가 오는데 피해자가 마신 컵에선 독극물이 검출되지 않죠. 경찰은 이 두 가지를 토대로 이 사건을 자살로 종결하려는 찰나
잠깐만요, 골롬보 반장님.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오며 이 사건은 자살이 아니라며 걸어오는 검은 가면의 사나이. 이 사건은 지극히 단순하며 심지어 범인은 아직도 그 증거를 가지고 있다 말하죠. 반장님은 가면 쓴 사나이에게 누구냐고 묻는데 오랜만이라며 인사를 건네며 가면을 벗는 남자.
오랜만이네요. 저 남도일입니다.
세상에, 신이치입니다. 오랜만에 나타난 신이치의 모습에 다들 놀라는데 특히 란이 당황합니다. 자신은 신이치가 코난으로 작아졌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지금 란의 앞에 코난과 신이치 둘 다 나타난 겁니다. 하토리도 정신이 나가죠.
이 녀석도 도일이, 저 녀석도 도일이.
여튼 신이치의 등장에 신이 나 학생들은 응원을 하며 사건을 해결해달라 하는데 그런 학생들을 진정시키고 추리를 시작하려는 신이치. 그 전에 진짜 신이치가 맞냐고 물어보는 란에게 다가가 이따 할 이야기가 있으니 따로 보자 말하고 하토리에겐 10원짜리 동전 하나만 빌려달라 부탁합니다. 이때 반장님이와 이 사건은 모든 컵에서 독도 검출되지 않았고 피해자의 차 서랍에서 독이 발견되었기 때문에 자살일 거라 다시 한번 설명해 주는데 신이치는 얼음 하나로 너무나도 쉽게 살해한 살인사건이라 말합니다. 얼음에 구멍을 뚫고 그 중심부에 약간의 청산가리를 넣어주고 다시 구멍을 막은 다음 얼려 피해자 음료수에 넣어주면 음료를 끝까지 다 마실 때까지 죽지 않고 시간을 벌 수 있다 말하죠.
그럼 왜 컵에서 독이 검출되지 않았을까? 신이치는 피해자의 컵 뚜껑이 열려있는 점을 주목합니다. 그리고 말하죠. 피해자는 독을 마신 게 아니라 먹은 거라 말이죠. 피해자는 음료를 마신 뒤 얼음을 씹어먹는 습관이 있었고 이 버릇을 아는 범인이 이를 이용해 살해 계획을 세운 겁니다. 그렇기에 음료를 건네주기만 한 사람은 범행이 불가능. 음료를 따라준 학생과 음료를 사온 이 두 사람으로 용의자가 추려집니다. 하지만 범인이 굳이 독을 든 음료를 따라주는데 일부러 아이스커피 대신 콜라로 잘못 줘서 밖으로 오게 할 가능성은 적죠. 그럼 자연스레 남은 한 사람.
송무희 씨, 당신밖에 없습니다.
처음 음료를 사러 간 송무희밖에 남지 않습니다. 그러자 송무희는 자신은 피해자와 같은 커피를 시켰고 자신이 음료를 나눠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독이 든 음료를 내가 먹을 확률이 생기는데 그런 멍청한 짓을 했겠냐 반박하죠. 그러자 신이치는 50대 50의 확률이 아닌 100% 확률이라 말합니다. 범인은 피해자 음료수뿐만 아니라 자신의 음료에도 독약을 넣었기 때문이죠. 독약이 든 얼음을 둘 다 집어넣고 자신은 음료를 빨리 마신 뒤 얼음을 먹는 척 손으로 뱉어 자신의 후드 속에 몰래 집어넣고 녹게 함으로써 증거를 없앤 거죠. 그리곤 10원짜리 동전을 튕겨 핫토리가 그 후드 속에 넣는데 10원이 마치 새 것처럼 반짝거립니다. 이건 청산가리로 인해 동전이 산화했다는 증거라고 하네요. 경찰은 독이 든 얼음을 후드 속에 숨긴 건 어떻게 알았냐 묻는데 피해자 차량으로 안내할 때 비가 왔는데도 후드를 뒤집어 쓰지 않는 걸 보고 의심했을 거라 말하는 범인. 그리고 이어 말합니다. 피해자는 학회에 연구 논문을 쓰고 있었는데 그 논문에 반하는 환자가 나타나죠. 피해자는 의사이면서 자신의 학설을 지키기 위해 그 환자를 죽게 했다 합니다. 송무희는 그런 사람이 의사가 되는 걸 막기 위해 살인을 했다 자백하죠. 그러며 신이치에게 비가 오지 않았으면 알아내지 못했을 건데 운이 좋았구나 하고 말합니다. 그러자 신이치는 뭔 소리냐 라는 표정으로 네 놈이 범인인 건 비가 오지 않았어도 이미 알고 있었다며 설명해 주는데 독이 든 음료수를 건네주고 화장실을 갔다 올 때 이미 연극이 시작됐다 진술했는데 자리에 앉아 주문한 커피에 시럽과 크림을 안 넣고 주머니에 챙겼다는 건 이미 그 음료가 커피가 아닌 콜라라는 걸 미리 알고 있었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옷을 조사해 독에 관한 반응이 나오는지 경찰에게 부탁하려 했다 하죠. 연극이 시작됐다는 건 조명이 꺼져 객석이 어두웠다는 건데 콜라에 시럽과 크림을 넣지 않았다는 건 마시기 전에 이미 커피가 아님을 알았기 때문이라 판단한 겁니다. 음료수를 바꿔치기 한 매점 학생의 변수가 이 사건 해결에 큰 도움이 된 거죠. 그렇게 사건은 마무리되고 신이치는 란에게 다가갑니다. 그런데 이때 또다시 가슴에 통증이 느껴지며 쓰러지고 마는 신이치. 그러고 보니 코난은 어떻게 다시 신이치로 돌아왔을까요? 그걸 알기 위해선 과거로 돌아가 코난의 병실에서 하이바라가 세 가지 제안을 했을 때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이바라는 코난에게 세 가지 선택안을 줬었죠.
첫째, 란에게 아무것도 말하지 않고 냉정하게 외면할 것. 둘째, 조직에 들킬 위험을 무릅쓰고 란에게 모든 것을 말할 것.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하토리가 가져온 술 성분을 분석해 만든 임시해독약으로 잠시 신이치의 모습으로 돌아가 란의 앞에 나타나 완벽히 속이는 것. 코난으로 변장한 하이바라가 란 앞에 같이 모습을 보여준다면 자신이 오해했구나 하고 속게 만드는 계획입니다. 그렇게 세 번째 방법을 선택한 코난은 정말로 신이치의 모습으로 돌아왔지만 추리를 하다 란에게 말도 못 전하고 다시 통증을 느끼며 의식을 잃고 쓰러진 거죠. 시간이 흘러 다시 눈을 뜨는 신이치. 눈앞에는 새파랗게 질려있는 란과 친구들이 보입니다. 신이치는 눈앞에서 자신이 작아진 모습을 봤으니 당연한 건가 하며 일어나는데, 응? 신이치의 모습 그대로입니다. 아직 코난의 모습으로 작아지지 않았죠. 이렇게 이야기는 흥미롭게 마무리되며 다음 편으로 이어집니다. 이상 명탐정코난 목숨을 건 부활편이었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